똑같은 reaver build면 dragoon이 많은 쪽이 좋아요. 근데 저는 dragoon 안 찍는 build였기 때문에 당연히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아 진짜 너무 억울하네요. 아 진짜, 아 왜 나만 build 맨날 저렇게 갈려. 아 진짜 이 게임 진짜 씨, 무슨 나만 운 없냐 맨날. 아까도 테스트하는데 씨발 상대방이 아빠 크리 떴다고 씨 갑자기 나가지 않나 씨. 계열받네. 이 게임은 왜 나만 운 없죠 여러분들? 아 지면 20점, 이기면 저그전이었어. 아 너무 열받아. 아 내 멘탈. 그건 바로 이티님을 사랑하니까요. 사랑하면 뭔 줄 아시죠? 사랑하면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주셔야죠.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아 토스 씨발. 토스크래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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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 토스 망해라. 토스크래프트 망해라. 진짜 토스크래프트는 언젠가 망할 겁니다. 망해라 제발 망해라. 토스 nerf 먹어라 제발. 아 진짜 토스 좀 nerf 해주세요. 이 프로토스 개사기들 저거. 왜 프로토스를 하냐고 맨날 모든 사람들이. 그만해. 대회는 테란 저그들이 다 쓸고 다니는데 왜 맨날 토스가 씨. 토스 주제에 씨. 토스 한다고? 나 같으면 안해. 나 같으면 안해. 내가 이 직업으로 먹고 사니까 토스를 하는 거야. 야 또 토스 걸렸어 씨. 야 누가 이기나 해보자. 지금 두 번. 몇 번까지 걸리는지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개 존망 게임인지. 두 번 보세요. 세 번째 또 걸린다. 무조건 걸린다. 진짜 등급전에 진짜 거의 한 70%가 토스예요. 진짜 이게 말이 돼? 토스 너프해! 블리자드 뭐하냐? 토스가 얼마나 사기길래 토스를 하겠냐고 다들. 오케이 저그. 하필 근데 맵은 로드킬 좋진 않아요.
프로토스 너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프로토스 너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토스 유저분들이 토스를 안 하는 가운데 제가 토스를 또 일으켜 세우면 또 제가 또 빛나는 거죠. 토스 너프 했으면 좋겠다. 다들 토스 안 다들 토스 못하게 프로토스만 zealot 가격 120원으로 올리고 다 못하게 만들어야 돼. probe 75원으로 만들어버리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 그놈의 토스를 왜 자꾸 다 하시죠? 기분 나쁘게. 아니 그것도 그건데 블리자드도 이상한 사람들이야. 아니 매칭을 씨발 뭐? 어? 어쩌다 한 번씩 걸리게 해야지. 그거를 계속 토스를 주고 자빠졌어. 토스 주고 토스 주고 토스 주고 토토로 토로 토로 토토 토토로 토토로. 한 번 토스 걸렸으면 다음 판은 저그 줘야죠. 한 번 토스 걸리고 한 번 저그 걸렸으면 다음 판은 테란 줘야죠. 그게 게임이지. 뭐 다 토스만 걸리는 게임이 어딨어. 씨. 진짜 푸사기. 진짜 푸사기. 푸사기 푸사기 푸사기. 프로토스 개사기. 프로토스 안 하는 게 바보일 정도야 지금. 아주 부들부들입니다. 프로토스 사기예요. 프로토스 하세요. 에, 모든 사람이 프로토스를 하는 이 세상, 프로토스를 안 하면 바보인 시대야. 푸인 시대지. 선빵 필승이다 이 새끼. 친구 필승이다. 아, 진짜 친구 너만 있냐?
진일초님 구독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그렇게까지 짓는다고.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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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게 푸사기의 힘이죠. 푸사기는 probe 사기란 뜻입니다. probe가 세서 프로토스를 하는 거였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했죠. 드론 두 개를 이겨냈습니다. 이게 말이 방구입니까? 말이야 방구야. 이게 이런 종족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없어요. 씨. 제일 세 세상에서.
이겨 또 이겨. 세 개 또 세 개째다. 세 개째지롱, 세 개째지롱, 세 개째지롱 새끼야. 아! 프로토스 해라 이 새끼야. 어디서 프로토스를 안 하고 있어? 프로토스 안 하는 게 바보라니까. 요즘 시대에는 본인들이 프로토스를 픽하지 않고 프로토스한테 지면서 찡찡거리는 이런 한심한 녀석들. 하하. 넌 차단이다 이 자식아. 뭐야 이 노스포인트 3의 저리야? 안 그래도 BJ들 사이에서 모사기 모사기로 분위기 안 좋은데? 그럼 제가 그분들 눈치 보면서 말해야 됩니까? 참. 내 입으로 뭐라도 말 못해요? 내가 프로토스 하는데 내가 좋아가지고 푸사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뭐? 뭐가 문제인데 뭐가? 세상 내가 하는 게 제일 세다 씨. 이겼다! 에이. 세상 억울하네 씨. 또 내가 뭐 한마디 하면 또 꼬투리 잡아가지고 아기장수 꼬투리도 아니고 씨. 부들부들이다. 똥땅똥땅똥. 저글링 같은 거를 분명 쓸 수 있거든요. 말하자마자 저런 거 좀 대처를 하면서 가야겠죠. 일단 저글링에 대한 대비는 해놨어요. 저글링 올인 같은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사실 추가적인 hatchery가 분명 펴진 것 같긴 한데 어디다 핀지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corsair를 뽑으면서 상대방 빌드를 보고 그거에 대한 대처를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아 보이긴 합니다. 침착하게. 그리고 저글링들이 좀 압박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분명 상대방이 hatchery 좀 빨리 지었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생각해줄만 합니다. 그리고 corsair를 뽑아서 다른 거 말고 본진부터 정찰. 어차피 나가봤자 제가 테크가 더 빠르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 scourge가 날아올 일은 없거든요. 정말 무서운 거는 뭐 hydralisk가 지금 걸어오는 거를 지금 체크를 하는 거, 그게 제일 무섭겠지만 어쨌든 간에 파악은 해야지 우리가 대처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지금은 정찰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정찰을 들어가는 입장이 된 거고요. 정찰을 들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서 스카웃은 찍어놓고 안되면 취소하면 됩니다. 상대방 hydralisk면은 취소하면 돼요. 자, 상대방 overlord가 뒤로 빼는 모습까지 확인했고요. hydralisk 뛰어오는 모습까지 확인했으면 아, 취소. 네.
바로 캐논 싹쑥 싹쑥 늘려줍니다. 싹쑥 싹. 여기까지만 하면 될 거야. 가스까지 조절하네. 뭐 그렇게까지 세게 오진 않을 거거든요. 가스를 계속 해야지 히드라리스크가 계속 오는 건데, 가스를 캐지 않는다라는 건 지금 자원 최적화를 통해서 상대방이 운영적인 요소 hatchery를 더 늘려내면서 지금 복구를 하겠다라는, 지금 히드라리스크를 찍으면서 자원 손해를 입었던 거를 복구하겠다라는 그런 계산입니다. 자, 그래서 그 계산을 하고 있다라는 거 알고, 그래서 드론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확인. 자, 그럼 우리가 테크를 늦출 필요도 없고 상대방 over를 잡아내면서 우직을 보면서 하호하후하후하후하 찍 들어가면 됩니다. 셔틀 뽑고 이거 찍고 리버 가면서 late 리카웃으로 전환해서 운영 들어가면 되겠죠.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상황은 제가 많이 불리하지 않아요. late 리카웃으로 들어갈 때 캐논을 많이 지어서 불리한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저도 그런 적 굉장히 많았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보시는 지금 저의 상황은 late 리카웃으로 들어가지만 캐논을 많이 지었지만 불리하지 않아요. 왜? overlord 두 개 잡았고 상대방의 빌드 구성 다 파악을 했고, 그러면서 스카웃까지 지금 미리 준비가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건 불리한 요소가 없다라고 보셔도 될 정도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멀티 들어가는 거 알았고 이쪽에 멀티 들어갔다라는 것까지 알았어요. 그러면 우린 probe 미리 갖다 놓으면서 어차피 멀티 나중에 할 건데 미리미리 갖다 놓으면서 상대방과의 싸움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득 많이 보고 있어요. 저 친구로. 아주 좋아요. 그러면서 리버로 상대방이 어디를 때려야 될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스카웃 굉장히 빨리 준비됩니다. 이게 보통 late 리카웃 상황이랑 많이 달라요. 정말 많이 달라요. 정말 빠르게 준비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대방 압박감을 느낄 수 있을 만하죠. 자, overlord 3개까지 잡으면 진짜 개꿀입니다. 요겁니다. 여기 말고 열로 가죠. 왜냐면 이제 나중에 반땅 싸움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저 부분에 있어서 멀티에 있어서 우리가 좀 이득을 챙기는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서 파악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업그레이드 싹싹싹 찍어냈고, 그러면서 스카웃까지 빨리 준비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공격을 하면서도 스카웃이 바로 나가서 상대방을 때릴 수 있는 구도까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상대방이 답답한 요소가 많을 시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스카웃을 빠르게 쑥싹쑥싹 모아주고 이 멀티도 가져갈 수 있는 상황 쑥싹쑥싹 만들어주고, 자, 그러면서 리버 쑥싹쑥싹 뽑아주고 곧 있으면 speed up 쑥싹쑥싹 나오고, 자, 그러면서 바로 야이! 들키면 어떻게 하냐 슈발로마. 그걸 들키네.
갑니다. 그러면서 reaver 준비됐고 스카웃 빠르다 했어요. 갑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제발. 그러면서 멀티까지. 자, late 리카웃 통하는 이유는 당연한 말씀인데 lair가 늦기 때문에 spire가 늦고 spire가 늦기 때문에 scourge가 없어요. 그걸 이용한 전략입니다. 제가 항상 스카웃 build를 하다가 요즘에 973 저 build의 그 요즘이 아니죠. 과거에 973 build로 좀 고통을 받다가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서 만들어낸 build죠. Late 리카웃입니다. Late 다카웃, late 리카웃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Lurker는 좀 까다로워요. 리카웃 들어갈 때 lurker는 생각보다 까다로운 친구거든요. 아, 이렇게 안 죽어. 오, 그렇죠. 자, 바로 출동할게요. 이제는 overlord 한 방입니다. 가자. 자, 스카웃이 이렇게 바로 모여서 reaver가 견제를 끝나자마자 모여서 공격 들어가는 이 패턴 굉장히 익숙하지 않겠지만은 이런 패턴도 가능하다라는 거. 예, 유리한 측면, 상대방 build를 정확히 예측하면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다라는 거 정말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4reaver drop까지 좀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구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하고 있고요. 경기 정말 잘 풀어내고 있고 이 스카웃으로 견제만 잘 들어간다면 이후의 플레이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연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Overlord 이거까지. 자, 럴커가 그리고 본진에도 배치가 됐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본진에는 안 된 것 같거든요. 본진은 hydralisk. 드론 좋고요. Overlord 위에 있다라는 거 확인. 그럼 overlord 잡아야겠죠. 하나, 둘, 드론. 자, 이런 식으로 이득 보고요. 럴커는 좀 잡아주는 게 좋거든요. 럴커가 계속 있으면은 결국 저한테 손해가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럴커는 항상 잡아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찍, 찍, 찍.
좋습니다. 어렵지 않죠? 일단 뭐 스카웃으로 견제하는 거는 여러분들 그냥 손만 있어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렵진 않지만, 우리가 스카웃에 대한 어려움은 스카웃을 쓰면서 뭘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어려운 부분이지, 그 부분만 아니면은 우리가 좀 어려울 건 없거든요. 옵저버가 나왔고 observer로 앞에 있는 lurker를 잡아주면서 멀티 쪽에 일꾼을 갖다 붙여주는 센스. 본진 쪽 overlord 갖다 놓으면서 우리는 4 reaver drop 정도 그냥 바로 들어가주면 좋겠죠. 자, 멀티 완료. 그리고 추가적인 멀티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만들어야겠죠. 여기다 가져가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기다 가져갈게요. 스카우트 한 번 더 견제를 좀 들어가지고 이제 11마리. 자, 그러면서 동시에 추가적인 멀티 가져갈 수 있게 판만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침착하게 하면 침착하게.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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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오! 오! 좋아요. 스카웃으로 세상을 평정하겠다. 일로 와라! 이게 바로 프로토스 사기다. 프로토스 하거라. 블리자드야 보고 있나? 프로토스 너프해라 빨리. 이런 개사기 종족을 놔둔다고? 저 같으면 놔두지 않습니다. 나 같으면 너프 시킨다. 내가 블리자드 관계자면 프로토스 너프 시킨다. 이거 보고 있나 블리자드? 나 같으면 너프야. 와! 이게 프로토스죠. 이걸 또 반응하네요. 클라스. 그리고 여기 멀티 6시 멀티를 해도 되는데 저기 멀티를 하면 6시 가져가기 좀 수월해지고, 그리고 반땅 싸움에 있어서도 불리한 요소가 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복구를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한 생각까지 아주 좋습니다. 리버 태워주는 아케이드 컨트롤까지. 이런 사기 유닛이 어딨어. 아, 제재 GG도 치기 싫을 정도로 강한 공격! 이게 바로 프로토스 아니겠습니까? 블리자드님들 보고 계십니까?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